여러분, 그리고 저 할 말 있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할 말.
무슨 생각해? 연비 생각! <laughs> 좋아요와 구독도 아시죠?
중대 발표하시나요? 네, 중대 발표합니다. 연비님 생방 오랜만에, 얼마 만에 본다고? 오랜만에 보지. 저도 진짜 막 어디 갔다 오고 막 편집하고 이러는 새 교정하고 막 이러고 막 서울 갔다 오고 이러는 바람에 방송을 많이 못했어. 근데 이제 오늘부터는 또 집을 안 나가요. <laughs> 요즘 또 코로나 되게 유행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집 나가는 것도 무섭고 뭐 집 나갈 일도 없고 이래서 <laughs> 집에만 박혀 있을 거기 때문에 방송 이제 편집 다 하면은 바로바로 킬 거고요. 제때제때 킬 거고 이제는 진짜 일주일에 두세 번은 켜야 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제가 빠른 시일 내에 딱 잡을게요. 방송 언제 언제 한다, 이것도.
냐하.
연비님 왜 유튜브 프로필이 안 보이나요? 바로 그 공지를 하기 위해서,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제가 방송을 오늘 틀었죠. 그거 아마 오류일 거예요 라고 하시는데 오류 아니었습니다, 여러분. 다 이유가 있어서 안 떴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오늘 왔는데 좀 중대한 발표를 할 일이 있습니다. 벌써 지금 뭐 연비님 축하드려요 이런 게 있는데 딴 쪽에서 아마 듣고 오신 분인 것 같아요. 뭐냐면 여러분, 제가 롤큐에 들어가게 됐어요. <laughs> 롤큐라는 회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소속사가 생겼고요. 어디요? 롤큐요. 롤큐라는 그 <laughs> 회사인데 아마 이제 소속사 같은 경우 막 샌드박스나 이런 롤큐 같은 소속사 같은 경우에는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그 롤큐라는 회사에 이제 저한테 이제 입적 문의가 와서 또 제안을 받고 이번에 서울 간 김에 가서 이제 얘기를 하고 왔어요. 케빈님이 그렇다고 해서 뭐 샌드박스에 나와서 롤큐에 가시 이런 거는 지금은 없고요. 그런 건 전혀 없고 케빈님은 샌드박스에 계시고 저는 저대로 롤큐에 들어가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이번에 회사를 또 갔다 왔거든요. <laughs> 이제 회사를 가서 이제 얘기를 하고 제가 이제 회사에서도 제 유튜브 관리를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제 해줄 수 있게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제 유튜브 프로필 사진이 안 보였던 거고요. 사실 그 매니저님들께서 아, 그러면은 그 프로필 한 하루 이틀 정도 안 보이니까 그거 이제 공지 한번 해주세요. 뭐 유튜브 커뮤니티에 글 한번 써주세요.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아니 프로필 사진을 그렇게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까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. 그래서 막 프로필 사진 뭐 없다고 해가지고 뭐 다른 생각 하시나? 뭐 그냥 아 잠깐 없어졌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? 이러고 뭐 만약에 프로필 사진 없어졌는데요 이러면은 내 유튜브 영상 들어와서 댓글 한번 칠 거 아니야. 댓글 한번 치고 영상 한번 더 볼 거 아니야. <laughs> 야, 그 생각하고 사실 커뮤니티에 글을 안 올렸었거든. 그냥 많이 그렇게 생각하시나 싶어가지고. 근데 막 댓글도 난리가 나고 막 그 팬카페에서도 난리가 난 거예요. 근데 처음에는 그 팬카페에만 이제 댓글을 올렸었어요. 사정이 있다, 뭐 그래서 없어진 거다, 뭐 곧 나올 것이다, 뭐 이렇게 적어놨었는데 나는 이제 댓글에서 유튜브 댓글이 그렇게 많이 달릴 줄 몰랐어. 근데 내가 그러고 서울에 있었잖아요. 그래서 유튜브 댓글 확인을 실시간으로 못 했었어요. 그러고 그 다음 날에 이제 대구 가면서 이제 집에 가면서 딱 봤더니 난리가 나 있더라고. 대부분의 사람들이 막 이거 사칭인 줄 알았다. 신고할 뻔했다. 막 이렇게 후자가 왜 마피아 크루 탈퇴하냐. 막 마피아 크루 막 뭐 나가냐. 막 다들 난리 났어. 막 난리가 난 거야. 마피아 크루 탈퇴 안 하고요. <laughs> 아직까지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, 여러분. 오늘도 케빈님이랑 같이 방송할 거고 우리 멤버들하고도 막 진짜 방송 가가지고 많은 얘기하고 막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하고 막 얘기 많이 하고 왔는데 <laughs> 막 유튜브 막 댓글에서 혹시 마피아 크루 탈퇴하세요? 막 이렇게 <laughs> 적혀 있는 거야. 그냥 너무 놀라가지고 제가 밤에 사실 자다가 깨가지고 자다가 깨서 딱 그거 보고 너무 놀라서 막 다급하게 적었었어요. 연비 탈퇴설. <laughs> 연비 탈퇴설 그거 이제 지금 해명합니다. 네. 너무 놀라서 내가 진짜 커뮤니티에 깜짝 놀라가지고 갑자기 그 새벽이잖아. 그때 한 11시쯤이었을 거야. 자다가 제가 이제 대구에 12시쯤 도착을 했는데 버스 타고 가다가 자다가 일어나서 막 유튜브 댓글 확인 난리 났더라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바로 적었는데 마크로 탈퇴 그런 거 전혀 아니고요. 우리 케빈님도 그렇고 다들 너무 얼마나 잘하자 막 으쌰으쌰 해가지고 잘하자 이러고 있는데 그래. 잘하자 이러고 있는데 무슨 탈퇴는 탈퇴야. 올라갈 길이 얼마나 많이 남았는데요, 여러분. <laughs> 해야 될 게 얼마나 많이 남았는데. 그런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전혀 그런 거 아니고. 들어가서 그 롤큐 회사 가서 매니저님들하고도 얘기 되게 많이 하고 했는데, 아, 진짜 너무 좋으신 분들이셔가지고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간 당일날 바로 저는 이제 뽀글이랑 저랑 같이 그 롤큐에 소속이 되었는데 뽀글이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한번 갔었거든요, 회사에. 근데 저는 그날 처음 간 건데 <laughs> 처음 가서 바로 그냥 도장 찍고 왔어요. <laughs> 사인하고 왔어. 조금 더 지나면은 이제 또 롤큐에서 이렇게 프로필 사진이라든지 그 채널 아트 같은 경우에도 막 이렇게 도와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프로필 사진이라든지 채널 아트가 어느 순간에 살짝살짝 변경돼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런 부분들. 이제 그렇게 살짝살짝 변경된 거는 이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<laughs> 새롭게 조금 이렇게 단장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도 좋은 소식 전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팬카페 공지하고 나서 프로필 없어졌다는 사실 알았다고? 근데 나도 저럴 줄 알았어. 내가 공지를 하기 전까지는 프로필이 없어졌다는 사실 자체도 모를 줄 알았어. 근데 많은 분들이 좀 막 걱정을 하시더라고. 그래서 나 깜짝 놀랐잖아. 아, 나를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시구나. 또 놀랐습니다.